자, 안녕하세요. 테스트 1의 6 주제입니다. 주제 문제는 원래 좀 안 다루는 쪽인데 그냥 갑니다. 예, 생태계 관리라는 용어가 널리 널리 사용되지만 각 관련 단체들의 정의가 달라서 생태계 관련자들은 생태계라는 단어를, 이제 생태계 관리라는 말을 들으면 생태계라는 이 단어를 생각을 하고, 산업단체들로 보세요. 산업단체들은 관리라는 측면으로 해석을 하면서 한다 하는 거예요. 정의도 모르면서 만장일치로 또 이제 국회에서는 또 통과를 시킨다, 이런 법을. 근데 이게 이제 이런 게 심각한 상황이다. 심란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정의도 모르면서 그냥 법을 통과시키니까 심란하죠. 자, 일단 가면서 봅시다. 근데 좀 애매한 부분이 좀 있더라 하는 거예요. 제가 이거를 <clears throat> 가면서 볼게요. While the term ecosystem management began appearing ever more frequently in scientific journals and government reports. 뭐 하는데 반해서 이 용어, 생태계 관리라는 이 용어가 이제 시작되어진 거죠. 훨씬 더 자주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훨씬 자주 과학적인 과학 잡지로 보죠. 과학 잡지나 정부 보고서에. 그러니까 began 다음에는 <clears throat> to부정사가 와도 되고 동명사가 와도 되고 <clears throat> 이런 거 이제 어법일 때. 그러니까 이제 그런데 그러니까 그 훨씬 더 자주 나타나는데 it seems that 이한 것 같아요. No two people could agree on what it meant. 어떤 두 사람도 동의를 하지 않는 것 같다. 무엇에 대해서? What it meant, 그것이 의미하는 것에 대해서. on의 목적어, meant의 목적어. 그것은 의미한다 해서 그래서 그것이 의미하는 데 대해서 동의가 없는 것 같다. it은 이제 그 뭐야, 생태계 관리가 되겠죠. <clears throat> 이 부분은 잘 보세요. 이 부분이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제가 이제 여기까지 좀 전에 찍다가 멈췄어요. 찍다가 왜 멈췄냐면 이게 좀 이해가 안 되는데 <laughs> 그러니까 제가 이제 문제까지 만들어 놨다고 했잖아요, 다. 근데 이게 내가 어영부영 맞나? <laughs> 그래서 이제 as 왜 이제 그 동의가 안 되는 이유가 나오겠죠. 여기서는 as 그래서 뭐 하기 때문에 동의가 안 된다 그런 건데 이 부분의 의미를 잘 들으세요. <laughs> 설명하는 것도 어려워 이거. The <clears throat> definition of ecosystem management 정의인데 이 생태계 관리의 정의와 여기서는 and가 나오니까 정의와 practitioners와 advocate of its use. 그럼 여기서 이것은 역시 생태계 관리라는 이 용어가 되는 거죠. 이것 사용에 대해서 사용의 주창자들과 이제 이 사용의 이제 그 practitioner 얘기는 사용을 실행을 하는 사람들로 보면 돼요. 이러한 사람들이 occurred in roughly equal number, 이런 사람들이 발생하는데 대충 비슷한 숫자로 발생한다 이거예요. 근데 여기서 그럼 이렇게 봐봐요. 그러니까 원래 지금 뭐가 문제냐면 정의를 못 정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정의인데 이 용어 자체의 정의와 그럼 여기서 무엇의 정의 이렇게 나와야 되잖아. 근데 행위자가 이제 주창자나 이 용어를 사용하는 사람이 이제 주창자들이라든가 이것 이렇게 나온다고. 근데 이것의 숫자가 같다. 그 반반씩 나뉜다. 근데 이건 뭔가가 좀 대립되거나, 그죠? 개념이 다르던가 그래야 되는 이게 지금 맞비교 대상이 안 된다 하는 차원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이게 지금 혹시 내가 뭔가를 지워버렸나 하고 원문을 찾아봤어요. 그러니까는 좀 이상하다 그러면 이제 원문을 찾습니다. 원문을 찾는데 이거 이대로요. 근데 이제 한 가지 이제 얘기를 하자면 이 부분이 있었어요. 뭐냐 하면은 이 지문 전체에서 인용부호가 이 사람이 혼자 처음부터 글을 다 쓴 게 아니라 여기에 있는 세 문장 정도는 그러니까 다른 데서 빌려온 문장이에요. 그러니까 논문이 대부분의 논문이 그렇습니다. 자기가 연구를 직접 한 게 아닌 경우에는 갖다 붙여서 쓰는 게 되게 많아요. 엄청 많습니다, 실제로는. 그래서 이제 좀 그 외국 그 원서들 보면은 실제로 그 인용 관련한 책들만 한 20페이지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한 500페이지 뭐 이렇게 된다 해서 20, 30페이지 정도가 누구 책 어디에서 몇 페이지에서 이런 식으로 기록해 놓은 것만 뭐 20, 30페이지가 되는 것도 있다 하는 거예요. 근데 하여튼 이제 여기서 같은 경우는 제가 얘기할 수 있는 건 그거예요. 근데 뒤에 보면 좀 더 이해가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 그러니까 어찌됐건 양쪽으로 나뉘었다 이 얘기잖아. 그죠? 발생했는데 거의 똑같은 숫자로 양분됐다 정도로 보면 되는 거죠. 이 의미에서만 보자면은. 근데 이게 대립되는 개념 쪽이 아니어서 좀 애매했다 하는 거예요. So 그래서 it seems strange that, 그래서 이상해요. Nearly everyone agreed that, 거의 모두가 동의하는 것이 이상한데 ecosystem management was a good thing. 아, 이 생태계 관리라는 것은 좋다라고 다 동의는 해. <laughs> 그러니까 뜻이 뭔지도 모르면서 찬성 이러는 거잖아, 결국. 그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이상하다 이렇게 나오는 거죠. 뜻은 갈리는데도 동의를 해요. 뜻은 뭔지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이게 뜻이라고 그러는데 나는 이게 정의라고 보는데 근데 다른데 동의를 하니까 이상하다. 이 정도는 이제 나온 거죠. 뒤로 가세요. When ecosystem management became part of the process of deciding how to use public land. 우선 여기까지 보면요. 무엇일 때 이 생태 관리라는 것이 하는 부분이 됐을 때 무엇의 과정, 의사결정 과정의 한 부분인데 어떻게 땅을 사용할 것인가 하는 거죠. 땅 사용 방법에 대해서 이렇게 되겠지. 땅 사용. 이제 어법일 때, 이제 어법 문제 내기도 좀 그렇고요. 땅 사용 방법에 대해서 결정하는 것이 이제 이 생태 관리 한 부분이 되었을 때 이 부분을 잘 들어보세요. 저 위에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both the environmental community and those 다음에 who are가 생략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oncerned 이렇게 가는 거예요. Those who are concerned with maintaining resource flow. 그래서 실제 여기서 이제 동사는 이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둘 다인데 환경 단체들로 보세요. 환경 단체들과, 그럼 여기서 환경 단체가 아니라 개발 단체 이 정도로 봐야 된다 하는 거라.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관심이 있는 이에요. 유지하는 건데 그 자원의 흐름이니까, 그러니까 자원으로서 이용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의 이 둘 다가 took a keen interest in deciding ecosystem management in their own terms. 그래서 이 두 사람은 열렬히 관심이 있습니다. 결정하는 데죠. 이 환경, 생태 관리라는 것을 무엇으로 하려고 하냐면 자기 자신들의 관점에서 용어로라고 해도 되고요. 그럼 여기서는 뭐냐면 여기서 이 term이라는 개념 자체는 사실상 definition이에요. 자기 자신들의 정의로 일을 하려고 한다 하는 거죠. 자기 자신들의 정의로. 그럼 이렇게 했을 때 여기서는 대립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앞부분도 사실상 정의에 해당하는 것도 얘네들의 입장, 그죠? 그 환경론자의 입장과 이용하려는 자들의 입장 그랬을 때 여기서 정의였다 그러면 이것도 정의가 되는데 이 등위 관계가 성립이 안 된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도 어떻게 되냐 하면은 the definition of 뭐야 그 ecosystem management community라든가 그죠? 서클이라든가 이거 관리하려고 하는 서클과 definition of 이 사람들 이렇게 나왔으면 의미가 통했겠지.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이제 뒤로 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문삽으로, 아니 문삽이랄까? 그냥 순서로 간다 해도 가능하겠다. 문삽으로 할까 봤더니 문삽 여섯 문장이 안 돼. 이제 사실상 one observer suggested. 근데 이제 이쪽도 아니고 저쪽도 아니다. 여기서 observer라는 게 중간자 입장이에요. 관찰자라는 게. 난 네 편도 아니고 네 편도 아니고 난 그냥 구경하는 사람이야. 이 정도 입장에서 이제 그 주장을 하는 겁니다. 주장을 하는데 이 사람이 한 관찰자가 암시에 that 이하라고 when environment group, 그러니까 환경 그룹들이 heard the term ecosystem management라는 이 단어를 들으면은, 이 용어를 들으면은 they mainly heard ecosystem, 이 사람들은 주로 환경적인 문제에서 이제 듣는다 하는 거예요. 반면에 industry group, 좀 전에 나왔던 이제 그 이익 집단, 그 회사라는 거 얘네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얘네들 heard management, 관리라는 측면으로 듣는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거 끊어가지고 앞에 있는 indeed가 아마 사실상 해서 하나의 예를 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순서로 본다 치면 이 순서는 가능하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네 그래서 뭐 4대강을 개발한다 그러면 환경주의자는 개발하면 안 돼. 생태계 깨지니까 그러는데 4대강 개발하려고 하는 이제 이쪽에서 같은 경우는 만약 개발하고 거기 깎아내린 부분 우리가 다시 복원하든가 다른 쪽에 뭐 조치를 취하면 돼. 이런 개념으로 지금 그 자기네 관점에서만 보려고 한다 하는 거예요.
여기까지 되죠. This led to, 그래서 여기서 같은 경우도 이거 이제 이렇게 가도 되고요. This led to the unsettling phenomenon of resource management agency, conservationist and industry representative. 여기까지 우선 봅시다. 이것이 결국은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 서로 이제 그냥 동상이몽하는 거죠. 동상이몽하는 것이 이것인데 이것이 결국 뭐로 이어지냐면은 unsettling phenomena 이렇게 되죠. 해결되지 않은 현상으로 이어져요. 자연 자원관리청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보존주의자라든가 아니면은 산업계 대표자들, 그러니까 이제 건설회사 이 정도로 보세요. 이런 사람들 간에 뭐야, 풀리지 않는 현상으로 이어진다 하는 거죠. 어떤 이런 사람들이냐 하면 이제 근데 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couldn't agree on, 전혀 동의를 못하는 사람들이거든요. What time it was. 그래서 여기서 같은 what time it was 이 부분도 그냥 생각을 했어요. 이 what time it was는 결국은 what time it was가 시간이 지금 몇 시인지도 모른 채 이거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밑줄음이라 한다 치면 이거 자체가 뭐야? 정의예요, 정의. Definition도 모른 채로 이런다 하는 거죠. 근데 이래서 이제 이런 사람들이 여기서 who라는 개념은 뭐 다른 앞에 있는 이 사람보다는 industry representative, 뭐 그냥 그대로 가면 되겠네. 이 사람들이 이런다 하는 거죠. 뭐 하면서 signing in unison. 여기서 같은 이 unison이라는 것은 만장일치로, 그러니까 여기서 만장일치로 서명을 한다 하는 겁니다. 만장일치로, 그죠. Signing in unison the praise of ecosystem management. 그러니까 이게 뭐 이제 in unison 사인 뭐야? Singing이네, singing. <laughs> Singing이요? Singing이야, 사인이야? Singing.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칭찬한다는 표현, 사인이 아닙니다. 그리고 사인일 때 SIGN이잖아, SIGN. 제가 <laughs> 이제 이것도 큰일 날 뻔했네. Singing 그러니까는 칭찬을 한다 하는 거예요. 칭찬을 하면서 다들 그냥 칭찬하는데 무엇에 대해서? 환경 관리에 대해서 Congressional hearing, 여기 청문회입니다. 그러니까 의회 청문회에서죠. 이때 의회 청문회에서 그냥 지들도 뜻도 모르면서 그냥 이러더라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in unison은 앞에서 뭐 그 만장일치 뭐가 있었나? 다 찬성했다 하는 거 여기에. Good thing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good thing이라는 것이 저 뒤에서는 그냥 칭찬한다 뭐 이 정도로 나온 거죠. 이건 뭐 그 영양가도 별로 없는데 괜히 한 것 같기도 하고. <laughs> 단어라면 이제 이 단어. 그리고 여기 이 의미는 생각을 하시고요. 이게 정의라 하는 거. 뒤로 갑니다.